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아, 위치 못 바꿨다. 벅님이 먼저 들어가시면 안 되는데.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벅님 이길 수 있죠. 아, 벅님이 그냥 잡으실 줄 알았는데. 서버실 지하 계단으로 가는 팀원들도 당했. 서버실 쪽에서 벨소리가 바로 왼쪽인데. 어우, 던지지 않고 못 들어오게 막는 건가. 오른쪽에도 저기. 계단에 있는 건 아니네. 씨포를 터뜨려. 어우, 핑 쪽에 또 저기 있어요. 아까 그 적이었겠지.
Op four last stop standing.
왼쪽에서 펄스 소리. 한 대 맞으면 죽는데. 오이, 도깨비님 잡아주세요. 어이쿠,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설치했으니깐 빠져야겠다. 어, 최대한 도망. 휴.
Op four eliminated.
뭐지? 어, 어디에서 소리가 들리는 거야? 아, 바로 앞에 있으네. 근접 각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고. 오호, 당님 잡기 힘들겠는데. 바로 오른쪽 적부터. 당님 반갑습니다. 갑자기 급해지셨네요.
Op four last stop standing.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다음에도 방문해보세요.
Op four eliminated.
제 영상이 한 분이라도 재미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